してしまえ。
ここはペルソナで蹴散らす。
やるぞ。
今よ。
예.
これがもう一人の私。
弱点にヒット。
みんなで殴ればすぐにこれまだまだ行くよ。
잡았다. 돈 내놔. 오, 10만에 해결 부스터 2개.
速攻勝利だな。
개꿀.
めでたい。
次も頑張りましょう。
야호. 회장님 수고하셨고요. 들어가세요. 노가다가 이런 데서 해야 되는구만. 10만원씩 줘.
よろしくね。
어? 뭘 배웠냐? 아, 디아란. 아, SP40은 진짜 너무하지 않냐? 아니, 뭔 디아라니 SP40이나 먹어. 그냥 디아라만 씁시다. 지금 디아라만라도 힐량은 충분해요. 좀 정도껏 해야지. <laughs>
探してきたぞ。
몇 마리 남았냐?
今はこれを受けてるぞ。
발키리 2마리를 더 잡아야 돼.
いける。
正体を見せろ。
好きなタイミングでいいからな。
敵は大慌てだ。
やっちまおうぜ。任せた。了解だ。
빨장!
敵、あと少しだね。一気に倒しちゃおう。楽勝すぎてあくびが
됐네요. 이제 돌아가자.
出るぜ。次もうまくいくといいね。
따라라란.
ヒーローアキラが正義を執行します。うん、お疲れ。
힐 스킬 가성비가 너무 안 좋네. 아, 이거 메시아라이저는 SP 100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못쓰게 만들어 놓으려고. 불안합니다. 뭐 디아란이 40이나 먹으니까. 그래버리면 정말 메시아라이저는 쓸 수가 없어요.
探してきたぞ。今はこれを受けてるぞ。
능력치 부스터는 능력치 별로 안 찍었는데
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だ。
꼭 깨야 되는 건 아니었네.
今はこれを受けてるぞ。
이거는 아직 뭐 저런 폐품이 안 나와요.
仕事の。うん、
依頼はこんな感じだ。
サポートは任せろ。
물약 열심히 사서 쟁여놔야겠네.
さあ、仕事の時間だ。
어, 누구세요?
行くぞ。
<laughs> 뭐야, 왜 여기 있어?
どきな、怪我するぜ。行くぞ。交代だ。
我が輩に任せろ。
요!
疾風弱点の格下だ。
뭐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는구만. <laughs>
敵が減ってきたな。
我が決意の証を見ろ。
一気に追い込むぞ。
意を示せ。弱点にヒット。
やっちまえもな。
야치마에.
見たか。それ、我が半身チャンス。一丁上がりだ。
저쪽 방은 어떻게 가나? 들켰네? 이런.
結構痛い ぞ。
빨리 쏴.
よし、先を急ごう。
휴.
なんかあるな。
今ならいけるな。奇襲仕掛けるか。
가자.
おお、チャンスだな。
バトンタッチだ。やってしまうぞ。
그렇지. One shot kill.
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ト。
공격 내성이야? 아, 귀찮네.
任せろ。ドロー。弱点にヒット。モナ、その調子。
終わりが近いな。片付けてしまおう。
ペルソナ、頼んだぜ。
후. 또 센 놈이 기다리고 있네. 이것도 보스전일지 아니면 물량전일지.
相手になりません。うん、次も頼むぞ。
유스킬 안 써도 될까? 에라 모르겠다. 물량전이겠지.
なんだ貴様ら、ここは VIP 以外使用禁止だぞ。
레기온?
つうことはこいつ VIP か。パス持ってんじゃねえの？
よーし、力ずくでゲットだ。
<laughs> 강도단!
おいおい、怪盗ってより強盗だな。
이제 알았어? 우리 강도단이 아포스전이네. 아, 소피아.
任せろ。こんな感じ か。
소피아가 나설 차례군.
むむ、爆発物の気配。
빰빰빰.
うまく使って敵を巻き込んじゃえ。
이렇게.
よっはっやっ、受けてみろ。
強敵だが祝福属性が弱点だ。狙っていけ。
こんな感じか。
うまいぞソフィー。
오호.
弱点にヒットだ。見事だな。
ちょっと痛いぞ。
어딜?
ナイス追撃だソフィー。
まだまだいけるぞ。
쪼리 또 나오네.
出てこい。ぶっ飛ばせ。
オーラスってやつだ。
총공격. 사요나라다.
さよならだ。
빵.
召喚。やっはっ、それ、吹っ飛べ。ちょっと痛いぞ。
使えそうだな。
よっ、そこか。
強敵だな。気合い入れていけ。
はっ、よっ、
떼꼴로 왜 죽었어? <laughs> 너 뭐 했다고 죽었어?
回復できないか。
やっはっ、それ、はあ、ちょっと痛いぞ。よっ、やっ、やっ、
敵の防御力が下がった。
やるぞ。
攻めるチャンスだぞ。
얘 왜 이래?
う まいぞソフィー。
가만히 있어.
弱点にヒットだ。
こんな感じか。任せた。
SP가 별로 없다. 주인공이나 설 차례. 세트! 뭐야, 안 맞았나?
ラーガジャック・フロスト、ガネーシャ、オークニガネーシャ、オークニヌシ、ネコ将軍、オークニガネジャック・フロスト、ガネーシャ。
念動が効かない上に強敵だ。気をつけろ。
やつは俺がやる。
좀 아픈데?
ジャック・フラーガ
스케일 난사로 좀 갈까?
ペルソナ、いただいていく。
ウルフ、体力が減ってるぞ。
もらった。来い、食らえ。
그래?
ペルソナ。
터치.
引き受けた。ペルソナ。ほらよ。恩切る。援護するぜ。現れろ。こ れだろう。
3단 버프.
あれ使っていいか？
俺が決意の姿だ。バルデン。
레비도.
ウルフのスキルが炸裂だ。
뻥.
勝負だ、ウルフ。
終わりにしようぜ。
아가.
決まったな。
<laughs> 간지.
強敵を撃破。お見事だ。
よーし、新スキルゲット。
요시. 오호, 파이널 가드.
よし、 VIP パスが手に入ったな。
これで飛行船に乗れるんだよね。搭乗ゲートに戻ろう。
그냥 보내주지 않을 텐데 또. 한번 세이브하고서
気力残りわずか。
음식 좀 만들고 올까요? 요리가 좀 필요할 것 같다.
おっと、シャドウだ。しかも手強そうだな。
빵!
勝負。後悔させてやれ。
아하.
お前ならやれる。
我が輩の出番だな。ドロー。弱点にヒット。
쪼로! 한 번 더 쪼로!
モナ、調子いい。モナの追い打ちが決まった。我が勇姿を見ておけ。ここでペルソナだ。敵多いな。ペルソナドロー。来たれ、我が半身。
아따, 다운이 참 안된다.
追撃するぞ。ありがとよ。強敵だぞ。弱点の疾風を狙ってけ。
俺も続くぜ。
我が決意の証を見
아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行くぞ。ナーガセトナーガジャック・フロストガネーシャオークニルチ奪え。
어마이!
ろ。いいぞ、スキルヒット。
ペルソナいただいていく。
いい動きだったわ。
もらった。来い。食らえ。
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ト。
ペルソナ頼む。
아직!
おう、任せとけ。これだろう。
モナの気力がやばい。
버프.
俺が
注意して戦って。
버프.
ペルソナ。
아, 버프.
ほらよ。くらえ。
敵が力を貯めてるみたい。
飛んでぶん殴れ。
能力変化に気をつけて。あと少しだ。一気にやるぞ。終わりだ。
終わりにしようぜ。決まったな。これがプロの技ってもんだ。バルデン。
敵は任せな。強敵な上に銃撃が効かない相手だ。強敵撃破、さすがだ
우후.
叩き切る。
な。よーし、仕切り直しだな。
SP약을 좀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가면 갈수록 <laughs> 딜로 찍어 눌러야 되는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아, 갈수록 또 SP 소모량이 감당이 안 돼. 여기 뭐 승리의 포효가 있길 하나, 뭐 기공이 있길 하나, 아무것도 없어요.
仕事
献立は
お、料理か。
버프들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가성비 좋은 거. 이거 회덮밥이 괜찮나? 카레. 교토식 르블랑 카레가 괜찮은 듯. 남는 콩은 일단 커피.
これを作るのか？
上出来だ。
画面が曇る。
소고기, 양파, 쌀, 카모가지? 여기 제일 효율이 좋은 것 같은데?
これの気分なんだな。
これだ。
夏、カレー、青春だな。
일단 소고기랑 카모가지가 필요하다.
何が欲しい？タイムセール中だぞ。買え買え。
가해 가해.
これ、毎度おおきに。
이게 정말 대폭 상승할까?
何個欲しいんだ？これ、毎度おおきに。
믿어도 되는 건가?
これ、毎度おおきに。何個欲しいん？これ、毎度お、何個欲しいんだ？これ、毎度おおきに。
걔인데 3,000엔? 마을에선 2,000엔에 팔더만. 바가지 씌우네 소피아?
何個欲しいんだ？これでいいか？
아, 얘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수수료 씌우는 거 아니야? <laughs> 바가지 쓰이는 것 같은데?
毎度おおきに。
아, 얘 인공지능 아닐지도 몰라. <laughs>
何個欲しい？これ、毎度おおきに。
심리적 가심이 드는데?
何個欲しいんだ？これ、毎度おおきに。
3,000엔이었다고요? 아니, 마을에서 2,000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何個欲しいん？これ、毎度おおきに。これ、毎度おおきに。何個欲しいん？こ、毎度おおき、何個欲しいんだ？タイムセール中だぞ。買え買え。
献立は
手伝いくらいならできるか。まあいいんじゃねえか。
これだ。
カレー好きだよな、お前ら。
<laughs> 애들이 카레를 너무 좋아해.
まあいいんじゃねえか。
이것도 재료가 겹치지 않으니까 만드는 게 괜찮을지도? 요건 게가 들어가서 좀 가성비가 좋진 않아요. 게 하나가 너무 비싸.
難しそうじゃねえか。
참치, 연어, 쌀.
うんうん、上出来じゃねえか。
役に立タイムセール。お買い得品だぞ。
맨날 퀵 서비스로 해가지고 비싼 건가?
짠, 짠.
ふふふふふふふふふ。
재료가 모자라. 할 수 있는 게 없네.
タイムセール。お買い得品だぞ。
이게 그렇게 이제 비싸게 보이지가 않네. 3600엔 살만하지.
何個欲しいんだ？
이 정도면 해자지.
これで毎度おおきに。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됐고, 세이브를 하고요.
さてと。
아, 처음에 그 도쿄에 있을 때 음료수 99개 풀매수 할걸. <laughs> 그게 완전 해자였는데 그때 그걸 몰랐네.
さて。
아, 회복량 증가가 필요하겠어요. 마스터네.
仕事。
다시 갑시다. 오사카.
ええ、行きましょう。
보마 하나 잡으면 10만원씩 주니까 돈은 금방 벌 것 같네요. 물론 그 과정을 방송으로 하면 안 되겠지? 되게 재미없겠지?
つけておこう。
이 빅 문어맨 렙업도 했으니 페르소나도 좀 만듭시다.
ごきげんよう、トリックスター。ご覧になります。登録、すべて登録。現在の状態を上書きしました。
나가.
強化をご所望ですね。
나가.
合体を行うのです ね。
노른이 나오네지?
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
질풍, 매성 아주 훌륭하고요. 메기도라, 나도 이제 만능 속성이. 그러고 보니 그동안 메기도가 한 번도 안 나왔네. <laughs> 메기도라가 먼저 나오네요. 나가라자와 가네샤를 쓴다. 쿠라마 텐구는 뭐 그냥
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
솔직히 얘가 상위 호환이네?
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
노른이. 아니 얘가 질풍 부스터가 있구나.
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 す。
얘는 부스터 안 배우나? 어떻게 전승을 해줄 수 있나 모르겠네.
新たな力が得られる。継承する。
このペルソナでよ。
얘는 일단 전승용으로 만들고요.
では、始めましょう。
노른을 좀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당장은 저걸 배울 수가 없어서
強化を ご 所望ですね。
질풍 부스터 못 배우잖아.
どの程度力を注ぎ込みますか？
못 배워요. 렙업을 몇 번 더 해야 돼요.
合 体を行 うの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
노른은 일단 급하니까 좀 만듭시다. 이 멋진 내성을 보아라. 보통 질풍 계열이 전격의 약점이기 마련인데 전격 무효다.
継承するスキル。
스킬은 프레이다인 부스터를 넣을 수가 없네요. 어허허. 마하라쿠카자, 수쿠카자, 마하라기온? 이제 마하라기다인이 나와야 되는데요. 어차피 지금 많은 애들은 다 거쳐간 애들이라 엔딩 전에 싹 다 그냥 때깔나게 뽑고,
このペルソナでよ。
그리고 2회차 리스키로 넘어가야 되죠.
生まれ変わりなさい。
다음 릴리스가 나올 예정. 빈열. 얘도 3개 무효. 아주 훌륭한 내성을 자랑합니다. 속성성 스킬 3개나 있어.
ご覧になりますか？ 強化をご所望ですね。
새로 뽑아야 될 애가 있나? 이제 잭 프로스트도 좀 버리긴 해야지. <laughs> 축복이 없나?
ご覧になります。ご覧ください。これでよろしいですか？
하나가 비네?
未知のペルソナです。
먹스! 아, 먹스 이제 만들 수 있구나. <laughs> 아예 잡고 와야 되나? <laughs> 염동 계열인데. 지금 스펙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뭐 세트도 어떻게 꾸역꾸역 잡았잖아요? 얘를 잡아야 되나? 뭐 급하진 않은데.
では、ご武運を。
나 지금 메인 스토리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 흐름 끊기면 좀 거시기 하니 메인 스토리부터 하겠습니다. 아, 염동 무효 데려가면 어떻게 잡을 수 있긴 한데 또 숟가락 살인마 해야 되잖아요.
書くか。
그거 되게 재미없어요. 가능하면 유스케로 좀 멋지게 잡아보고 싶습니다. 세트 잡을 때도 되게 재미없었어요.
到着。
研ぎ澄ま
さて進むとするか。
あれ、ちょっと調べてみるか。
아, 보스전에서는 유스케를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안 그럼 노잼 되는데 어떻게 해.
研ぎ澄ませ。
일로와.
敵は気づいてない。
가자!
暴いてやる。
チャンスだ。
세트 잡는 게 재밌었다고요?
敵は大慌てだ。
그냥 무효로 다 씹어버리는 게 다른데?
確実だね。
猫将軍フォルトゥナキウンセトクラマセト
뺨. 세트! One shot kill!
奪え。
어!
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
자! 요.
見える。
たわいもない。
ト。よーし、 どんどん行こう。
뒤를 안 보네? 너무 잘 지키고 있네.
研ぎ澄ませ。
일로는 못 가지. 상자가 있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고요.
あれは
에라 모르겠다.
シャドウの気配感知。
도망가지 마!
怪盗団参上。よーし、やっちゃいましょう。
아! 이건
いただいていく。
ナイスジョーカー、弱点にヒット。その調子。
떼꼬르기 또 나설 차례.
さんに任せろ。引導を渡す。一気に行くぞ。敵あとちょっと。それ一気にやっちゃおう。来いっすな。
좋아 좋아.
ペルソナ。
괄장. 아. 훅. 돌격.
楽に越したことはね
오노래.
熱い展開じゃねえか。
짜잔.
やってしま
어. 뭐가 들었나?
え。余裕の勝利ってやつだな。
섬광의 모노클?
この調子でゴーだ。
악셀을 주네요. 오, 크리율 크게 up? 믿어도 되나? 누구 주지? 유스케 줄까? 이거 조금 up인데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아직은 보스전이 없어서 시험을 못 해보고 있습니다.
つけておこう。
옷상도 나쁘지 않지. 여기 얘 왜 대놓고 있어? 옷상을 뭘 줘야 되나 모르겠네. 충격을 끼고 있는데 충격이 사실 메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속도?
蹴散らしてしまえ。
페르소나!
さあ、やるわよ。ウルフ、体力が減ってるぞ。
내 걸로 죽었냐?
誰か回復できないか。
아, 못 쓰겠다. <laughs> 이런 상황에선 쓸 수 없어.
弱点にヒット。おお、かっこいい。敵多いな。
너를!
さすがジョーカー、紙一重だ。
아, 떼걸로 필요한데.
敵さんも限界みたい。
だな。遠慮なく狩らせてもらおうか。
어딜?
追撃するぞ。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ト。強敵だぞ。弱点の疾風を狙ってけ。
나가를 상대로 맞다이가 가능.
俺も
スマッシュ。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見せてくれるぜ。
일방적으로 팰 수 있어.
すまん、手間かけた。俺も続くぜ。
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ト。電撃が効かない相手だ。しかも強い。注意しろ。
아, 이런.
奴は俺がやる。
ジョーカーが忘却状態。ペルソナが封じられてる。
아, 나. 회복 좀. 아,
いただいていく。
에이, 마무리. 라콘 잡으려 했는데.
ジョーカー、強敵を撃破。さすが。
기껏 잡았는데, 나 갔다 와야겠는데요. <laughs> 손해가 너무 심했다.
まあ無理せず行こうぜ。
바로 앞이 보스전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재는 쓰면 쓸수록 하드랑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도저히 계속 딜을 넣을 수가 없는데.
仕事の
아니, 저 강화 중에 좀 흡혈이 되면 모를까. <laughs> 피가 더 빠져나가니까 못 써요. 보스전에 대비해서 아재를 넣어둡니다. 아이.
仕事。